저희는 알루미늄만 전문으로 합니다. 종류별로는 한 30여 가지, 도로나 뭐 등산로, 산책로 이런 주변에 합성 목재나 목재로 울타리를 만드는 그런 부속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기술이라는 건 다 뭐 비슷하겠죠. 그러나 저희는 재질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조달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재질을 쓸 수가 없습니다. 재질상에는 상당히 좋은 걸 쓰고 있습니다. 저희가 분석표라든가 이런 거를 항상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확실히 차이가 나나요?
예, 차이가 나죠.
아, 봤을 때?
예. 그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. 물건도 깨끗하고 좀 빨리 할 수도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사형주조는 쉽게 이제 흙으로 빚어서 상하를 반을 나눠서 거푸집이라고 그러죠. 그걸 만들어서 그 소의 걸 빼내고 거기다 붙는 작업을 말을 하고, 중력주조는 중력주조 기계라는 게 있습니다. 거기다 금형을 물려서 물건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를 말합니다. 조직 자체가 다릅니다. 조직이 상당히 정밀하게 나옵니다. 제품의 질이겠죠. 주문이라는 게 특이성이 뭐 육안으로 표시는 안 납니다. 분석을 하기 전에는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겠죠. 저희는 그게 용납이 되질 않습니다.